숨겨진 기업부터 다양한 이티에프들을 소개해드리는 나숲입니다. 오늘은 멈추지 않는 AI 투자와 함께 증가하는 전력 수요 상황에서 수혜가 기대되는 이티에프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최근에도 여전히 빅테크 기업들의 막대한 인프라 투자가 이어지고 있고 인공지능 산업의 병목은 더 이상 지피유 공급이 아니라 전력 부족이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거대한 흐름 속에서 투자자분들이 주목해보면 좋을 이티에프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yperscaler 중 하나인 알파벳의 분기별 자본지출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백삼십일억 달러에서 시작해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에는 이백사십억 달러까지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불과 일 년 사이에 거의 두 배 가까이 증가한 수준인데요. 이는 알파벳이 인공지능 인프라 구축에 얼마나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데이터 센터와 AI 칩 그리고 이를 뒷받침할 전력 인프라에 막대한 자본이 투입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자본 지출 역시 놀라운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이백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에는 삼백사십구억 달러로 급증했습니다. 클라우드 시장 점유율 이 위 기업인 만큼 삼 위 기업인 알파벳보다도 더 큰 규모의 투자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픈에이아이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AI 서비스를 선도하고 있으며 이를 위한 인프라 투자에 전례 없는 규모의 자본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클라우드 시장 점유율 일 위 기업인 아마존의 자본 지출 추이를 보면 그 규모가 더욱 압도적입니다. 사 분기 누적 금액 기준으로 육백오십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에는 천백오십구억 달러로 증가했습니다. 연간 가이던스로 천이백오십억 달러를 제시했으니 분기당 약 삼백십삼억 달러를 투자하는 수준입니다. 아마존은 에이더블유에스를 통해 클라우드 시장을 주도하고 있으며 인공지능 서비스 확대를 위해 데이터 센터 건설에 막대한 투자를 진행 중입니다. 이 세 기업만 봐도 AI 인프라에 투입되는 자본의 규모가 얼마나 거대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피유 공급사인 엔비디아의 매출 추이를 살펴보면 AI 산업의 성장세가 더욱 명확해집니다. 회계연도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삼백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육 년 이 분기에는 사백육십칠억 달러까지 증가하며 지속적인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는데요. 이는 데이터 센터용 AI 칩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엔비디아의 성장은 곧 AI 인프라 투자의 지속성을 보여주는 핵심 지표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고성능 반도체인 지피유 부족 시대를 넘어 전력 부족 시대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CEO 사티아 나델라는 인공지능 산업의 병목은 지피유 공급이 아니라 전력 부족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즉, AI 서비스에 필요한 고성능 칩을 확보하더라도 이를 가동할 수 있는 전력 인프라가 없으면 투자 자체가 무의미해진다는 현실적 한계를 강조한 것입니다. 많은 AI 칩을 확보해놔도 데이터 센터 건설이 지연되고 전력이 부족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오픈에이아이 CEO 샘 올트먼과 xAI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 역시 같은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샘 올트먼은 AI 기술에는 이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강조했고 미래에는 지피유보다 전력이 더 귀해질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도 AI 발전을 제약하는 것은 변압기와 전력 공급뿐이라고 말하며 전력 인프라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업계 리더들이 한 목소리로 전력 부족을 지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웰스파고에 따르면 AI 전력 수요는 이천삼십 년까지 팔십 배 이상 급증할 전망입니다. 차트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AI 학습과 추론에 필요한 전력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학습 위주의 전력 수요에서 이천이십팔 년부터는 추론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전체 전력 수요가 가파르게 상승하는 모습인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AI 전력, 인프라 관련주를 통해 성장 수혜를 노려보면 좋을 것입니다. 미국 증시에 상장된 주요 AI 이티에프의 경우 대부분 반도체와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높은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에이아이큐 이티에프의 구성 종목 탑텐을 보면 에이엠디와 삼성전자, 테슬라와 알파벳, 애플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CHAT 이티에프는 엔비디아, 알파벳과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로소프트, AMD 등이 주요 종목입니다. 이 이티에프들은 AI 기술을 개발하고 칩을 생산하는 기업에 집중 투자하고 있지만 전력 인프라 기업에 대한 비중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올해 중순부터 에이아이피오, 티씨에이아이 등 AI 전력과 인프라에 집중하는 미국 상장 이티에프도 출시되고 있지만 여전히 반도체 기업들이 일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내에 상장된 미국 AI 전력 이티에프들을 살펴보면 대표적으로 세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kodex 미국 AI 전력 핵심 인프라는 시가총액 일조 사천억 원으로 가장 큰 규모입니다. tiger 글로벌 AI 전력 인프라 액티브는 삼천육백억 원, sol 미국 AI 전력 인프라는 이천구백억 원 수준입니다. 기본 정보를 보면 운용사는 각각 삼성자산운용, 미래에셋 자산운용, 신한자산운용이고 총 수수료는 영 점 팔삼 퍼센트에서 일 점 영칠 퍼센트 수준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세 ETF 모두 AI 전력 인프라에 집중 투자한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구성 방식과 종목 비중에서는 차이가 있습니다. 세 이티에프의 구성 종목을 비교해보면 각각의 특징이 명확히 드러납니다. 코덱스 미국 AI 전력 핵심 인프라는 지이버노바 십삼 점 삼이 퍼센트, 콘스텔레이션 에너지 십삼 점 이칠 퍼센트, 아리스타 네트웍스 십일 점 칠 퍼센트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tiger 글로벌 AI 전력 인프라 액티브는 버티브가 칠 점 구일 퍼센트, 뉴스케일 파워 칠 점 육육 퍼센트, 지멘스 에너지 육 점 영오 퍼센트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ol 미국 AI 전력 인프라는 버티브가 십일 점 사오 퍼센트, 콘스텔레이션 에너지 십 점 삼육 퍼센트, 넥스트에라 에너지 육 점 팔오 퍼센트 등의 비중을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거와 솔 상품은 좀 더 다양한 종목에 균등한 비중으로 분산 투자하는 모습이고, 코덱스는 지이버노바와 콘스텔레이션 에너지를 중심으로 집중 투자하는 모습인데요. 코덱스 미국 AI 전력 핵심 인프라의 비중 일 위 종목인 지이버노바는 전 세계에 칠천 기 이상의 가스 터빈을 설치했고 약 오만 칠천 개의 풍력 터빈을 설치한 상태입니다. 이처럼 거대한 설치 기반 덕분에 유지보수와 업그레이드 등 지속적인 서비스 매출 구조가 완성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backlog, 즉 수주잔고의 약 육십오 퍼센트가 서비스 매출로 이루어져 반복적으로 꾸준한 수익원이 된다는 점이 큰 강점입니다. 개인적으로 꾸준히 눈여겨보고 있는 기업이고 최근 주가가 소폭 하락하면서 충분히 주목해 볼 만하다고 판단됩니다. 무엇보다 지이버노바의 엄청난 성장 속도가 중요한데요. 주당순이익 기준으로 이천이십오 년에는 백팔십육 퍼센트, 이천이십육 년에는 팔십일 퍼센트, 이천이십칠 년에는 오십삼 퍼센트 성장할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valuation 수치인 피이알은 칠십팔 배에서 이십팔 배 수준까지 빠르게 내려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backlog 대부분이 서비스 매출로 이루어져 반복적으로 꾸준한 수익원이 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지이버노바는 올해 변압기 전문 제조업체인 프로렉의 잔여 지분을 인수하였으며 이러한 인수합병은 앞으로 사업 포트폴리오를 더욱 강화시켜줄 것입니다. 이러한 전력 인프라의 핵심 기업을 비중 십삼 점 삼이 퍼센트로 편입하고 있으며 비중 이 위에는 미국 원자력 발전 일 위 기업인 콘스텔레이션 에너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아리스타 네트웍스 정도를 제외하면 백 퍼센트 전력 인프라에 집중된 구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아리스타 네트웍스도 데이터 센터 value chain 중 하나이고 전력 효율화를 위한 기술 등을 제공하고 있긴 합니다.
코덱스 미국 AI 전력 핵심 인프라의 구성 종목을 분류별로 정리하면 십 종목 집중 투자이지만 포트폴리오 균형이 잘 잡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전력 설비가 이십사 점 영일 퍼센트, 전력 생산 이십일 점 이칠 퍼센트, 에스엠알이 십칠 점 오일 퍼센트, 전력 관리 및 냉각이 십팔 점 육오 퍼센트, 설치 및 유지보수가 육 점 팔육 퍼센트, 기타가 십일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전력 인프라의 전 value chain에 걸쳐 고르게 분산 투자하고 있어 특정 분야의 리스크를 줄이면서도 인공지능 전력 수요 증가의 수혜를 폭넓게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마지막으로 코덱스 미국 AI 전력 핵심 인프라의 분배금 관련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연간 분배율은 약 영 점 사 퍼센트 수준으로 낮지만 분기 배당을 실시한다는 점과 향후 장기 성장성이 매력적입니다. 정말 십 년 이상 장기적으로 본다면 현재 담고 있는 전력 인프라 기업들이 인공지능 시장에서 막대한 이익을 창출해내고 이를 배당금으로 지급하면서 분배금도 크게 성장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번에도 알아봤듯이 국내 상장 이티에프는 연금 계좌에서도 투자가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국내 상장 미국 AI 전력 이티에프들을 활용하면 세액공제 혜택을 받으면서 AI 전력 인프라 산업에 장기 투자할 수 있는데요. 투자 기간이 길어질수록 작은 차이도 커지기 때문에 연금저축 등을 통한 세제 혜택은 우선적으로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직장인이 매달 이십만 원, 연간 이백사십만 원씩 연금저축계좌에 납입한다고 가정하면 총 급여액이 오천오백만 원 이하일 경우 연간 약 사십만 원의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액공제 금액만큼 원래 내야 할 소득세가 줄어들고 이미 원천 징수된 세금이 더 많다면 그 차액을 돌려받게 되는 엄청난 혜택입니다. 연금저축계좌는 세액공제 외에도 과세이연, 저율과세 혜택도 있어서 연금 수령 시점까지 과세 이연이 가능하고 연금을 수령할 때 연금 소득세율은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주로 미국 상장 이티에프와 주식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최근에는 국내 상장 이티에프도 매력적인 상품들이 많아 함께 고려해보고 세제 혜택을 최대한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AI 전력 인프라 투자에 대해 전반적으로 살펴봤습니다. 빅테크 기업들의 막대한 자본 지출이 계속되고 있고 업계 리더들은 한 목소리로 전력 부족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웰스파고는 이천삼십 년까지 AI 전력 수요가 팔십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했고 국내에서도 코덱스, 타이거와 솔 등 세 가지 AI 전력 이티에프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특히 KODEX 미국 에이아이 전력 핵심 인프라는 핵심 전력 설비 기업인 지이버노바를 비롯해 전력 인프라, value chain 전반에 걸쳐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연금 계좌를 통한 투자 시 세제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혁명이 가속화될수록 전력 인프라의 중요성은 더욱 커질 것이므로 장기 투자 관점에서 충분히 매력적인 테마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